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evening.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こんばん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晚上好，我是经营多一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soir, je suis le docteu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Buenas noches, soy el docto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Buonasera, sono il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ue. Boa noite, meu nome é doutor Kim, que dirige un canal de café multilingue. Dobry wieczór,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в кафе. Guten Abend, ich bin Doktor Kim, der einen mehrsprachigen Café-Kanal betreibt. 자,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다국어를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에, 북투 백단원 한영에서, 한영에서 오늘은 십삼 강, 음, 십삼 강이 된, 십삼 강 저 활동들, 활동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활동들을 원어민 발음을 듣기 전에 문법적 용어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S는 subject로서 주어로 얻는 이 가가 되겠습니다. V는 verb로서 동사, 뭐하다 이다가 되겠습니다. O는 object로서 목적어이며 얼널 직접 목적어 디오가 되겠습니다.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로서 아이오가 되겠습니다. C는 complement로서 보어이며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가 되겠습니다. 그럼 원어민 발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화면을 조금만 키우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십삼, 열셋 여기 클릭하면 원인 발음이 나옵니다.
thirteen.
Thirteen.
자, 활동들.
Activities.
Activities.
자, 그 다음 여기에 표시 및 숨기를 클릭하면은 완전한 문장이 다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조금 더 키우, 조금 키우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자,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What does Martha do?
What does Martha do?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She works at an office.
She works at an office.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She works on the computer.
She works on the computer.
마르타는 어디 있어요?
Where is Martha?
Where is Martha?
영화관이에요.
At the cinema.
At the cinema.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She is watching a film.
She is watching a film.
자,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아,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What does Peter do?
What does Peter do?
그는 대학에서 공부를 해요.
He studies at the university.
He studies at the university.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He studies languages.
He studies languages.
어, 피터는 어디 있어요?
Where is Peter?
Where is Peter?
카페에요.
At the cafe.
At the cafe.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He is drinking coffee.
He is drinking coffee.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좋아해요?
Where do they like to go?
Where do they like to go?
그들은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They like to listen to music.
They like to listen to music.
자, 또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Where do they not like to go?
Where do they not like to go?
디스코장이에요.
To the disco.
To the disco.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They do not like to dance.
They do not like to dance.
예, 잘 들으셨습니까? 그럼 문법적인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여기 What does Martha do에서 Martha가 S 주어가 되겠죠. do가 V 동사가 되고 what이 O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의문사가 맨 문두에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게 삼인칭 do가 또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삼인칭 단수는 의문문 만들기 위해서 does가 조동사 does가 앞에 나갑니다. 그래서 요때, 요때 does는 조동사고 do는 본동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마르타는 S 주어가 되겠죠. 다음 해요가 V 무슨 일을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다음 she works at an office에서 she가 S가 되겠습니다. Works V 어, at an office 사무실에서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마찬가지로 she가 S가 되고 일해요가 V가 되겠습니다. 사무실에서 at an office 되죠. 그 다음에 she works on the computer에서 she가 S가 되겠고 works가 V가 되겠습니다. 자, 그녀는 컴퓨터로 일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she, she, 그녀는 S가 되고 일해요 V가 되겠습니다. 똑같이 일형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where is Martha S 이때 마르타가 S가 되고 is가 V가 되겠습니다. 의문문인 경우에 의문사가 문두로 나가고 그 다음 비동사와 주어가 도치가 된 겁니다. 자, 마르타는 S가 되고 있어요 V가 되고 어디는 where가 되겠죠. 그 다음 at the cinema에서 그냥 그대로 영화관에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he S가 되겠습니다. Is watching V a film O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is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에다가 ing 진행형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녀는 S가 되고 보고 있어요 V 영화를 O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at does Peter do 했을 때 Peter가 주어가 되고 do가 V watch O가 되겠습니다. 위에 문장과 저 위에 있던 문장과 똑같은 패턴이죠. 자, Peter는 S 해요 V 무슨 일을 O 이렇게 되겠습니다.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He S 되겠죠. Studies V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는 at the university 대학교에서 공부한다. 그다음 그는 S 공부해요 V 되겠습니다. 대학에서. 화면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he 마찬가지로 S studies V languages가 O가 되겠습니다. 그는 언어를 공부한다. 이때 삼인칭 단수니까 원래 study 이 여기에서 이 y를 삼단수 y를 i로 바꾸고 es가 된 겁니다. 다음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마찬가지로 he가 s가 되고 공부해요가 v, 언어를 o가 되겠습니다. 그는 언어를 공부합니다. 자, where is Peter? 에서 마찬가지로 is가 동사가 되었고 Peter가 s. 그래서 의문사 where 비동사 주어가 되겠습니다. 피터가 어디 있어요? 마찬가지로 Peter는 s 있어요 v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t the cafe, 네, 카페에 있어요. 그 다음 조금 더 화면 올리겠습니다.
He is drinking coffee에서 he가 S가 되겠고 is drinking V, coffee가 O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he가 S가 되겠고 마시고 있어요. 있는 중이에요. 커피를 O가 되겠습니다. 자, where do they like to go? 이때 they가 S가 되겠죠. Like가 V, to go가 O가 되겠습니다. 어, to 부정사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깊이 설명 안 하겠습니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자, 그들은 좋아합니까? Where to go죠. To go where죠. 어디로 가는 것을 좋아합니까? 가 되겠습니다. 그들은 S, 그 다음에 좋아해요. 어디 가는 것을, 이게 O가 되겠습니다. 좀 더 분석하자면은 어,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다시 목적어에서 go가 다시 또 동사죠. 그래서 이걸 저는 브이 원 이렇게 하위 구조를 갖다가 일, 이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이렇게 브이 원으로 마찬가지로 가는 것 하면 요게 브이 원 되겠죠. 브이 원. 다음에 to the concert에서 콘서트장이에요. 콘서트장이요 되겠죠. 그 다음 <clears throat> 문장을 자, 보시면은 저 they가 S가 되겠고 like가 어, 동사 V가 되겠고 to listen to music이 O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여기서 listen to가 브이 원, music이 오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음악을 듣는 것을 전체적으로 좋아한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되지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들은 주어가 되고 좋아해요가 V, 다시 여기에 보면은 듣는 것, 듣는 것이 여기에 브이 원, 음악을 오 원 이렇게 보면은 보면 바로 문장의 구조가 분석이 영어와 한국어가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음악을 듣는 것을 좋아해요. 그 다음 Where do they not like to go? 마찬가지로 they가 S가 되겠고 like가 동사, to go가 O, go가 다시 브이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그죠? 그죠? 그들은 S가 되겠고 마찬가지로 안 좋아해요 V, 그 다음에 가는 것 여기 브이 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그 다음에 to the disco에서 디스코장요. 그 다음에 they S가 되었고 do not like V to dance of dance가 브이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마찬가지로 they가 s가 되었고 그 다음에 안 좋아해요 V 다시 춤추는 것이니까 브이원 되겠습니다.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자, 이렇게 문장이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법적인 각 문장의 내용을 염두에 두시고 원어민의 발음을 듣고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마르타는 무슨 일을 해요?
What does Martha do?
What does Martha do?
그녀는 사무실에서 일해요.
She works at an office.
She works at an office.
그녀는 컴퓨터로 일해요.
She works on the computer.
She works on the computer.
마르타는 어디 있어요?
Where is Martha?
Where is Martha?
영화관에요.
At the cinema.
At the cinema.
그녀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She is watching a film.
She is watching a film.
피터는 무슨 일을 해요?
What does Peter do?
What does Peter do?
그는 대학에서 공부해요.
He studies at the university.
He studies at the university.
그는 언어를 공부해요.
He studies languages.
He studies languages.
피터는 어디 있어요?
Where is Peter?
Where is Peter?
카페에요.
At the cafe.
At the cafe.
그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He is drinking coffee.
He is drinking coffee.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좋아해요?
Where do they like to go?
Where do they like to go?
콘서트장요.
To a concert.
To a concert.
그들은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해요.
They like to listen to music.
They like to listen to music.
그들은 어디 가는 것을 안 좋아해요?
Where do they not like to go?
Where do they not like to go?
디스코장요.
To the disco.
To the disco.
그들은 춤추는 것을 안 좋아해요.
They do not like to dance.
They do not like to dance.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では後で。一会儿见。 A tout à l'heure. Nos vemos luego. Até logo. Ci vediamo fra poco. До встречи. Bis später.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